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을 기억하시겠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서로 사랑해라, 그리고 원수에게 사랑을 베풀어라, 서로 심판하지 말아라, 자비를 베풀어라, 이런 사랑의 메시지를 던지신 이후에 오늘 본문 초반부인 삼십구 절부터 그리고 사십이 절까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너의 눈에 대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에 들보를 들추어낸다 라고 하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 것에 대한 말씀을 이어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들을 하시면서 결론적으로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지 않고 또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나무는 각각 그 열매를 보면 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거두어들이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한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포도나무에는 포도가 열리고요. 가시덤불에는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비유를 하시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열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열매를 제대로 맺어나가지 못하는 삶의 태도를 발견합니다. 그냥 가시덤불처럼 사는 거죠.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자비하심, 그리스도의 긍휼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살고 그냥 나는 그리스도의 나무야 라고 말만 하는 신앙이 아닌지를 우리를 고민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는 아주 좀 두려운 말씀을 하게 되지요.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입니다. 어찌하여 너희는 나더러 주님 주님 하면서도 내가 말하는 것은 행하지 않느냐. 왜 너는 나한테 주님 주님 하면서 행하지 않냐. 이 말씀 뒤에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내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과 같은지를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십팔 절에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는 땅을 깊이 파고 반석 위에다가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홍수가 나서 물살이 그 집에 들이쳐도 그 집은 흔들리지도 않는다. 잘 지은 집이기 때문이다. 반석 위에 지은 집에 관해 얘기하면서 우리는 어릴 적부터 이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만 이 앞에 전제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지 않, 안 했었어요. 근데 이 전제가 뭐냐면 주님 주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방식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게 너무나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을 보면 그러나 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행하지 않는 사람은 기초 없이 맨 흙 위에다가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물살이 그 집에 들이치니 그 집은 곧 무너져 버렸고 그 집의 무너짐이 엄청났다. 행하지 않는 사람의 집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이 되어서 무너진다라고 기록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말씀대로 예배하는 삶, 말씀대로 기도하는 삶, 말씀을 읽고 살아가는 삶, 말씀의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고 그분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과 사랑으로 이 땅에서 살아내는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삶의 방식임을 기억하시고 그렇게 살아가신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번 한 주도 또 우리의 신앙이 주님 주님만 하다 끝나는 신앙 삶 되지 않게 하시고 제발 말씀을 듣고 읽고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렇게 행할 때에 주와 함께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